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우와, 여러분 이게 뭘까요? 궁금하죠? 사랑아, 도대체 이게 뭡니까?
네?
이게 이게 뭐야? 김밥이에요?
아니, 솜사탕이에요.
응? 이게 솜사탕이라고요?
네.
우와, 여러분 김밥같이 보이죠? 근데 이게 솜사탕입니다.
솜사탕이에요.
사랑아, 솜사탕이 이만한 큰 솜사탕인 줄 알았는데 이건 도대체 무슨 솜사탕이에요?
네. 한입 솜사탕.
아, 한입 솜사탕. 진짜 한 입에 쏙 들어갈 만한 크기의 한입 솜사탕이에요. 그쵸?
네.
그리고 오, 모양이 다 다르고 색도 너무너무 이뻐요.
네.
여러분 보세요.
그쵸, 그쵸.
와, 한입 솜사탕. 자, 한입 솜사탕 우리 한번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음.
아, 진짜
맛있는데?
어, 이거 진짜 <laughs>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야, 그렇게 많이 달지도 않고 한 입에 먹기 좋고 손에 이렇게 끈적끈적도 안 되고 최고다, 최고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아빠와 사랑이가 한입 솜사탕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사랑이의 에이에스엠알 시작할게요. 맛있어요. 파랑색. 하얀색, 하얀색. 너무 맛있어요.
아빠의 에이에스엠알. 아빠도 한입 솜사탕을 먹어볼게요. 먼저 분홍색. 달고 맛있어요. 그 다음에 하얀색 에이에스엠알.
아주 그냥 너무 맛있어요. 그 다음에 파란색 에이에스엠알 한입 솜사탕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한입 솜사탕 먹어보세요. <laughs> 맛있어요. 아, 먹다 보니까 달아요. <laughs> 이야, 근데 우리 친구들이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랑하는 한입 솜사탕이. 그래 안 그래요? 어때요? 응?
음, 진짜 맛있고요.
응.
음. 애들 먹기 좋아요.
우리 승리도 참 잘 먹거든요. 이 한입 솜사탕 그냥 한 입에 쏙이야 그냥. 응?
짜잔!
응? 아, 그렇게 열어서 먹어도 되겠네. 저 펴서 펴서. 응? 오, 음. 여러분 이렇게 겹겹이 솜사탕이 아주 겹겹이. 아우. 음.
겹겹이 빵, 겹겹이가 진짜 맛있어요.
어, 진짜 맛있다. 음. 그냥 이렇게 뜯어서. 음.
흰색.
음. 음. 아.
에이에스엠알인데.
우리는 그런 거 없어, 사랑아. <laughs> A S M R. 아, 뭐 우리 사랑아 놀자만의 에이에스엠알이죠. 뭐 그냥 맛있게 맛있게 먹으면 에이에스엠알 아닐까요? 응? 응. 아니 그냥 짭짭. <laughs> 맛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 인사 좀 한번 하자, 사랑아.
오늘은 제가 한입 솜사탕을 먹어봤는데요.
응.
얼마나 맛있었는지 몰라요.
맞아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먹어보세요.
자, 여러분들 기회가 되면요, 바로 이 한입 솜사탕 한번 먹어보길 바랄게요. 아셨죠? 저희는 다음 시간에 재밌는 노래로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요.
여러분, 안녕!
안녕. 네롱.
이거 맛있어.
네롱. 아, 안 돼! 내 거!
<laughs>